안녕하세요, 이동훈입니다. 예, 이번 주 우리가 이야기 나누는 주제는 뭐 암웨이라는 일은, 물론 암웨이라는 일을 합니다. 저희가 그 일을 통해서 우리가 원하는 삶을 꿈꾸고 만들어가는 일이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거기에 이제 색깔을 입혀보자 라는 이야기를 나누고 있고요. 음, 어제는 그 개념을 이야기했다면 오늘은 어, 그러면 진짜 내가 원하는 삶이 무엇인지 좀 구체적으로 한번 들어가 보자라는 거죠. 물론 어, 되게 많아요. 너무나도 많아서 실은 이걸 다 이야기하기가 <laughs> 그죠? 아침 메시지 오 분의 시간으로는 턱없이 부족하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야기하는 에프오알엠 뭐 이 정도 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물론 저의 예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뭐 얘기를 나눌까 합니다. 여러분들은 이 일을 통해서 가족의 일원으로서 어떤, 어, 삶을 만들고 싶나요? 어, 저는 이랬어요. 처음 암웨이를 시작할 때 부모님께 성공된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어요. 어, 실은 아버님께서 많이 아프셨고, 뭐 그때, 어, 오랫동안 지병을 앓으셔서, 어, 사, 사, 살아 계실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없다라는 이야기를 그동안 계속 듣고 있는 상태여서 진짜 부모님한테 보여주고 싶었었거든요. 물론 저희 아버님한테는 뭐 다이아몬드가 되는 것도 못 보여드렸고, 뭐 여행도 같이 모시고 못 갔고 했습니다. 하지만, 음, 그 덕에 저희 어머니는 뭐 <laughs> 수많은 경험을 하셨죠. 음, 여러분들은 가족과 관계돼서 어떤 꿈을 가지고 계시나요? 어, 보통 우리 자식된 입장에서 물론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은, 어, 부모님한테 정말, 어, 걱정 끼쳐드리지 않는, 어, 성공된 모습의 자식의 모습, 이런 거 보여주시고 싶지 않나요? 어, 실제, 음, 그렇게 하고 싶었고요. 음, 저는 뭐 되게 오래됐는데 가족들이 모여서 뭐, 뭐 부모님의 생일 파티, 뭐 아니면 가족 행사, 뭐 수많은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항상 우리가 밥을 <laughs> 사죠. 행사 비용도 우리가 거의 다 내고, 뭐 여행도 모시고 가고 이렇게 합니다. 음, 이미 지금은, 어, <laughs> 우리 가족들이 당연히 그렇게 하는 거로. <laughs> 그쵸? 어, 그런 모습을 보는 저희 어머님은, 음, 흐뭇하시죠. 왜냐면, 어, 저희가 그렇게 하는 거에 대해서 부담을 안 느끼시거든요. 어, 실은 그런 자식이 되고 싶은 여러분들의 마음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삶의 의미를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내가 살고 싶은 삶, 그죠? 가족, 어, 더 많아요. 아이들도 있고 많은데요. 어, 일과 관계되어서, 그죠? 여러분들 이 일을 통해서 어떤 의미를 찾고 싶으죠? 제가 직장생활 한참 다닐 때 십육 년 이렇게 다닐 때 느꼈던 건 뭐냐, 한 구 년 차쯤에 느꼈던 것 같아요. 어, 나의 미래인 부장님, <laughs> 차장님, 뭐, 혹은 이사의 삶이 부럽지 않았어요. <laughs> 한참 열심히 일하고 있지만, 어, 저렇게 살아야 되나, 뭐 이런 느낌이 들었다라는 거죠. 아마 요즘 젊은 친구는 더 할 거예요.
희망이 별로 안 보이죠. 근데 암웨이 비즈니스 속에서는 아, 나도 저렇게 살고 싶어, 이게 너무 많지 않습니까? 그쵸? 일, 일을 통해서 사람들한테 선한 영향력을 미치고, 그죠? 내가 하고 있는 그 노력이 그들에게 도움이 되고, 이런 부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아마 찾으시면 많으실 것 같아요. R, 어, 라이프스타일과 관계돼서, 그쵸? 물론 제가 여러분들께 뭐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뭐 아이들을 자전거 태워서 학교 보내고 싶은 그 꿈으로 암웨이를 시작했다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실제 그 삶을 살, 살고 있고요. 그게 의미하는 거는 뭐 시간, 그죠? 경제, 그리고 여유에 관계된 이야기죠. 아침에 이제 그렇게 할 수 있다라는 여유, 그것도 너무 좋지만요. 음, 실은 제가 우리 아이들 데리고 음, 팔 년 동안 매년 제주도를 다, 데리고 갔었어요. 어, 그러고 싶었고 실제 그렇게 했고, 물론 아이들이 <laughs> 아이들 기억 속에 많이 남아있는지 모르겠지만 저희 부부 기억 속에 남아있거든요. 그리고 우리 아이들 기억 속에도 꽤 남아있을 거예요. 그래서 코로나 때문에 못 가다가 어, 지난 오월 달에 한번 다시 갔더니 아이들 되게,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새록새록 기억에 남고 그 아이들의 기억 속에 이제 추억을 넣어주고 싶었죠. 어, 뭐 여행 얘기하면 뭐 한도 끝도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돈, 돈과 관계에 대해서는 어, 전 지금도 지금 헝그리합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되게 럭셔리해 보일지 모르겠지만, 어, 물론 돈으로 뭐 아까 말씀드렸듯이 부모님께 뭐 그렇게 해드리는 거, 그거 말고도 라이프스타일, 뭐 주거 환경, 뭐 우리 아이들 교육, 뭐 실은 부럽지 않게 하고는 있습니다만은 더 큰 꿈들이 있기에 뭐 돈과 관계된 부분은 아직도 헝그리합니다. 그래서 또 열심히 뛰기도 하고요. 그래서 꿈을 더 이루고 싶고요. 어, 제 간략한 에프오알엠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는데, 실은 이걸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뭐 너무나도 많죠. 제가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어떤 삶을 만들어내고 싶고 살아내고 싶고 실제 여러분들의 인생에서 그 작은 행복감들을 이렇게 넣어보고 싶냐는 거죠. 어, 여러분들의 인생은 정말 소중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러분들의 인생이고, 어, 실은 그 인생은 아무도 만들어주지 않아요. 뭐 간혹 뭐 부잣집에 시집을 갔어요. 그럼 그게 본인 인생인가요? 아, 그렇지 않아요. 본인이 만들어야 본인 인생이죠. 그래 의미가 있고요. 그래 행복감이 찾아오고요. 아마 여러분들은 지금 음, 누구보다도 멋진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본인이 살고 싶은 삶들을 구체적으로 배우고 익히고 만들어가는 그 과정, 실은 일반적인 삶을 사는 사람들은 <laughs> 생각도 못하고 있거든요. 제가 처음 암웨이를 만났을 때 막연했던 것처럼 그들도 그럴 거예요. 어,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얼마나 가치로운 일인지 다시 한번 되새기는 한 주가 되셨으면 하고 여러분의 꿈을 응원합니다. 화이팅입니다.